사랑하는 가든시드 키즈 친구들, 샬롬! 더운 날씨에 한 주간도 예수님과 함께 행복한 하루들을 보내고 있나요? 오늘은 우리가 오랜만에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께서는 똑같이 우리 예배를 받으십니다. 다들 하나님께 예배 드릴 준비 다들 되었나요? 잠시 나의 마음과 복장을 정돈하고 이 시간에는 오직 예배에만 집중해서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함께 올려드려요. 준비가 되었다면 우리의 입술을 활짝 열어 큰 목소리로 우리의 믿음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1, 2, 3, 4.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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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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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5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으로 진리만을 말하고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모든 면에서 성장하도록 하십시오.
온 몸이 그리스도께 붙어 있으니 각 지체가 서로 도와주어 각자 맡은 일을 잘 해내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온 몸이 건강하게 성장하여 사랑 안에서 더욱 튼튼히 서게 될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15절에서 16절 말씀. 아멘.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가든 키즈입니다. 오늘 읽었던 에베소서 4장 말씀에선 교회를 예수님의 몸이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무엇이지? 라는 것에 대해 우리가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고 예수님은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몸을 이루는 각 지체, 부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우리의 몸을 이루는 지체, 기관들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가 지금 함께 예배를 드리고 볼 수 있는 눈, 그리고 들을 수 있는 귀, 맛있는 음식들을 많이 먹을 수 있는 입, 그리고 팔과 다리 등 우리의 몸을 이루는 지체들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친구들, 이렇게 우리의 몸을 이루고 있는 것 중에서 혹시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되는 것이 있나요? 당연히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우린 몸의 일부분만 다쳐도 불편해하고 아파합니다. 선생님도 최근에 손가락에 상처가 나서 계속 밴드를 붙이면서 생활을 했었는데요. 씻을 때마다 그리고 일상생활을 할 때마다 아프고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생각하고 다짐을 하곤 했었는데요. 아, 그때 조심 좀 해서 다치지 말걸. 앞으로는 절대 서두르지 않을 거야. 부딪히지 않을 거야. 라고 아프지 않기 위한 앞으로 나의 행동에 대해 다짐을 하곤 합니다. 이렇듯 우리 몸의 모든 부분들은 우리에게 버릴 것 하나 없이 너무나 꼭 필요하고 소중합니다. 이처럼 우리 몸의 기관들은 다 중요하고 각자가 맡은 소중한 역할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도 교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교회의 많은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소중하고 중요하고 각자가 맡은 역할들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교회를 예수님의 몸이라고 비유하며 말씀하고 있잖아요. 교회를 예수님의 몸이라고 비유하신 이유가 궁금하지 않나요? 우리 친구들의 몸은 계속해서 성장해 갑니다. 그리고 우리 몸의 성장의 최종 목표는 건강하게 아픈 곳 없이 키도 마음도 튼튼하고 아름답게 자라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몸과 마음이 계속해서 성장해 가듯이 교회도 계속해서 성장해 갑니다. 그리고 교회가 성장하는 과정에서도 최종 목표가 있습니다. 바로 교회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본받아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몸된 교회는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에 집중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만 성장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선생님들, 어른들도 지금도 계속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성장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닮아가는 모습으로 성장해 간다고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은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하고 나의 삶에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든지 가까이 읽을 수 있는 모습을 나타낼 수 있을 정도로 우리는 성장을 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성장하는데 혼자만의 힘으로는 성장할 수 있나요? 절대 안 되죠. 우리는 꼭 반드시 누군가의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사랑하고 감사한 부모님, 선생님, 친구들과 같은 많은 소중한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우리는 매일매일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우리 친구들과 항상 함께 하시고 우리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도 각 지체가 서로 도와주어야지 건강하게 성장하여 사랑 안에서 더욱 튼튼히 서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교회 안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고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로 각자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며 교회가 아름답게 성장할 수 있도록 예수님의 모습을 닮은 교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예배 시간에 자주 말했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신 다양한 형태의 아주 아주 특별한 재능, 달란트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과도 같은 것이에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선물은 나를 위해서만 사용하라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 즉 모든 사람들을 위해 쓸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먼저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이렇게 함께 예배하고 교제하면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은 어떤 분이지? 라는 것에 대해 함께 알아가는 일에 즐거워하고 하나가 되어 예수님의 모습을 닮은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지금 성장의 황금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우리 선생님들은 오랜만에 우리 친구들을 볼 때마다 예뻐지고 키가 쑥쑥 커가는 모습에 놀라고 기특하고 뿌듯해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몸의 성장도 열심히 해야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의 성장에서도 함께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우리가 다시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느 곳에서 예배를 드리든지 예배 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영상으로 함께 예배 드리는 이 시간만큼은 온전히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에 집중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예수님이 머리, 주인 되시는 교회에서 서로를 돕고 반가워해주고 사랑해주는 교회의 각 지체들 없어서는 절대 안 될 사람들입니다. 함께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사람들로 성장해가는 한 공동체의 일원인 존재들 사람들입니다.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우리는 누구를 닮아가야 한다고요? 바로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입니다. 우리의 소중한 몸의 부분이 하나라도 없으면 안 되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가정에서, 학교에서, 교회에서, 그리고 세상에서 없어서는 절대 안 될 너무나도 소중하고 귀한 존재들입니다. 우리 가든 시드, 가든 키즈 모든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려 노력하고 그 모습을 세상에서 나타낼 수 있는 아름답고 귀한 공동체로 함께 성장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물댄동산교회의 각 지체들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몸이 튼튼하게 성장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자녀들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시 비대면으로 드려지는 예배이지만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 예배드릴 수 있게 우리의 환경과 시간을 허락하여 주세요. 또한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한 마음이 되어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을 즐거워하며 예수님과 함께 날마다 동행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도와주세요. 더운 여름날 우리 친구들의 건강과 또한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율동하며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내게 다가와 내게 말씀했죠. 나의 마음 바라보며 나를 선택하셨다고. 처음엔 두려웠죠. 하지만 주님은 말씀했죠. 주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어둠 속에 갇힌 어린 양들 구조하기 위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네.
선포해. 이 땅 가득 외치리. 빅토리 빅토리 주 사랑으로 나가리. 주님 사랑 내 맘속에 그 사랑을 너에게.
다윗 구조대 출동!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님은 우리들의 마음을 보셔. 겉모습이 아닌 중심을 보셔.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구조해.
준비됐나? 다윗 구조대 출동!
처음엔 두려웠죠. 하지만 주님은 말씀했죠. 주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어둠 속에 갇힌 어린 양들 구조하기 위해 우릴 이 땅에 보내셨네. 빅토리 빅토리 주 능력으로 승리하리. 희망의 날 선포해. 이 땅 가득 외치리. 빅토리 빅토리 주 사랑으로 나가리. 주님 사랑 내 맘속에 그 사랑을 너에게. Everybody shout! 우린 이겼네. 승리의 함성을 높여 주님을 찬양해. 에브리바디 댄스! 우린 자유해. 다 함께 기뻐 춤을 춰 주님을 찬양해. 나의 힘이 되신 주님, 모든 걱정 내려놓고 전진하리, 전진하리. 방패 누구나 없어도 주의 말씀 의지하며 전진하리, 전진하리. 작은 돌 하나에 담긴 주를 향한 믿음 두려움 향해 던지리. Everybody shout! 우린 이겼네. 승리의 함성을 높여 주님을 찬양해. 에브리바디 댄스! 우린 자유해. 다 함께 기뻐 춤을 춰 주님을 찬양해. 내가 연약할 때에도 주의 강한 날 보호해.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네. 약한 자를 쓰시는 주 나를 통해 주의 영광 드러내리, 드러내리. 작은 돌 하나에 담긴 주를 향한 믿음 두려움 향해 던지리. Everybody shout! 우린 이겼네. 승리의 함성을 높여 주님을 찬양해. Everybody dance! 우린 자유해. 다 함께 기뻐 춤을 춰 주님을 찬양해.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아주 아주 중요한 광고가 나갑니다. 비록 다시 시작된 비대면 예배로 인해 이번 여름 성경학교도 비대면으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돌아오는 8월 8일 주일 오후 1시부터 줌을 통해 실시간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소통하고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재미있는 활동들과 선물들도 준비되어 있으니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성경학교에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짠! 이렇게 보면 이번에도 이렇게 여름 성경학교 키트를 만들어 우리 선생님들이 친구들의 집에 배송을 하실 예정입니다. 혹시 이번 성경학교에 함께 우리 참여하고 싶은 친구가 있다면 선생님한테 언제든지 연락해주세요. 그럼 이번 주도 비도 많이 오고 더운 날들이지만 한 주간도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려 노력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라며 우린 돌아오는 주일 여름 성경학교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